반갑습니다. 남해군 토종종자사업단 김한숙입니다. 네, 저희 토종종자사업단은 저희들이 여성농민회에서 자체 모임으로 꾸렸다가 저희 남해군 신활력 플러스 사업에 이런 좋은 사업이 있다 저희들이 신청을 해서 되어 액션그룹 신청되어가지고 지금 3년차 접어들어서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한해살이. 여기 배추가 지금 저희 토종 배추, 구억 배추라는 것입니다. 제주도 배추인데 제가 심어봤어요. 작년에 씨를 받아서 제주도 가서 받아서 했는데 굉장히 잘 자라고 아주 벌레에도 강하더라고요. 자, 저희들 이렇게 보통 이제 토종 씨앗을 조사를 이제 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저희 사업은. 그러다 보니까 토종이 뭔지 저희들은 이제 농사 짓는 여농 언니들은 잘 알지만 회원이 농사 짓는 분만 아니라 씨앗에 관심이 있고 건강한 먹거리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교육을 좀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4월 9일 올해 사업입니다. 주 사업이고 횡성에서 오랫동안 80년대부터 토종 씨앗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시던 한영미 선생님 모시고 저희들이 강연을 했습니다. 강연을 들었을 때는 왜 조사를 하는 것이며 또 어떻게 지킬 것이며 또 현장 가서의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교육부터 해서 토종을 지켜야 하는 그런 어떤 사명감까지 같이 그런 푸는 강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6월 우리 홍성 그 풀무학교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거기서 금창영 선생님 모시고 그러면 우리가 토종 씨앗을 왜 중요시 여기면서 앞으로의 씨앗이 어떤 역할을 할 것이며 거기에 대한 또 생태적 농업과 그리고 그렇게 생태적 농업 지으면서 생태적 삶을 공유하고 계신 선생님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우리들은 거기서는 홍동면에서는 어떻게 토종 씨앗을 또 가꾸고 지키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회원님들이 너무 좋았다. 이곳을 꼭 한번 가보고 싶다. 어떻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래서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했던 그런 강연이었습니다. 저희 토종씨앗 사업단 이제 연초에 모임을 하는데 저희들이 이제 교육을 몇 번 받다 보니까 이제 현장으로 가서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조사를 언제 할 것인가? 이렇게 해서 또 기념품이 교육을 듣다 보니까 어르신들한테 씨앗을 받아올 땐 그냥 받아오는 게 아니다. 기념품이 꼭 필요하다. 그런데 저희들이 사업이 이렇게 사업계획서가 서툴러서 기념품을 전혀 넣지 않고 기념품을 살 수가 없다 해서 그러면 기념품 무엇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갈 것인가에 대한 또 이야기를 하고 어디로 갈 것인가, 남해군에 많은 마을이 있는데 그래서 고민을 하고 이제 한 것이 바쁜 철 지나서 여름에 가자. 그리고 기념품은 목수건으로 하되 저희들이 천을 원단을 떠서 직접 만들자. 거의 진짜 미친 짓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그래서 장소는 회원 한 분이 남면 무지개 마을로 가자. 지금 가장 그래도 고립되어 있는 보이고 그곳은 씨앗이 남지 않았을까 하고 그렇게 결정을 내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한여름에 저희들이 원단 떠서 이렇게 회원들이 기술센터 다문화관, 생활문화관에서 이렇게 직접 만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일하고 이렇게 작물들은 흑수박, 생강, 이렇게 음성초, 토종 감자까지 이렇게 자라고, 그리고 9월 26일 드디어 토종 씨드림의 대표이신 변현단 선생님 모시고 이제 유전자원 실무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육 일단 실무 이제 현장에 가서 교육을 하더라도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된다 해서 한 1시간 정도 교육을 듣고 드디어 이제 남면 운암마을로 가게 되었습니다. 무지개 마을에서 운암마을로 바뀐 이유가 저희들이 이제 강사를 모셔놓고 현장 조사 교육을 가야 되는데 회원들도 많이 오는 현장 조사에 가서 우리가 꽝을 맞으면 이건 진짜 할 일이 아니다 해서 저희들이 사전조사를 갔습니다. 무지개 마을에 갔더니 어르신들이 다 정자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마을은 일철로 바빠서 사람 보기 힘든데 어머니도 어떻게 여기 계세요 하니까 힘들어서 농사 못 짓고 우리 마을은 씨앗도 젊은 사람들한테 읍내에 가서 사달라 해서 농사 짓고 그런다. 그래서 혹시 그래도 농사 지으시는 분이 없을까 하니까 없다. 우리 마을에는 더 이상 씨앗 받는 농사 하는 사람이 없고 다 묵정밭이 되었다 해서 저희들이 그러면 그 무지개 마을 넘어 운암마을로 내려갔습니다. 가서 어느 정도 보니까 거기 농사 짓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우리가 이 마을로 정하자고 일단 사전 답사 끝에 운암마을로 갔습니다. 가니까 마을 입구에 어르신들 어르신 여기 오랫동안 씨앗 농사 짓는 사람이 있을까 씨앗 받으면서 하니까 없다 하시더니 그래도 아마 기장이나 조나 있을 것이 있지 않을까요 하니까 아, 저 위에 산꼭대기 가까이에 어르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 집을 가보면 아마 지정이 있을 것이다 해서 저희들이 토종종자 사업 회의하면서 계속 남해산 조나 기장을 찾으면 너무 좋겠다. 이걸 우리가 상품화를 하든지 하면 좋겠다 했는데 그 말 듣고 달려갔더니 <laughs> 정말 어르신께서 공준한 어르신입니다. 밑에 사진. 일단 입구부터 농사가 씨앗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변현단 선생님이 어떻게 어르신께 언제부터 농사 지었는지, 어떤 맛이 나는지, 어느 철에 짓는지 이런 교육을 하시고 또 저희 옆에 회원은 그걸 기록을 하고 이런 과정을 보여주십니다. 이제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되면서 그리고 씨앗을 어르신이 보여주는 것 말고 분명히 광에는 더 있을 것이고 이것은 또 어느 회원은 한번 다녀봐라 이런 식의 어떤 교육을 마치고 저희들 이날 씨앗을 토종을 11종을 건졌습니다. 완전 대박이라고 변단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한 집에서 오래된 씨앗을 갈무리하고 지킨 곳이 쉽지가 않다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는 마다 어르신들한테 <laughs> 저기 저 집엔 사람이 사시나요? 네, 빈집이다. 또 찾아가면 또 빈집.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하루 이제 다니면서 이 운암마을에 감나무가 아주 잘생긴 감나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을 주민들은 장두감이라 하시고, 그리고 변단 샘은 장중감이는데, 이렇게 오래된 나무도 토종으로 저희들은 이제 얘기를 한다 해서 이 장중감이 토종 남해 이제 파론가마 될 겁니다. 자, 우리가 공준환 어르신에 갔을 때 어르신이 하시는데 어머니가 안 계시더라고요. 병원에 계셔가지고 지금 이제 요양하고 계신데, 그리고 저희들이 또 다 이제 그때 첫날이 아니라 한 열흘 정도 뒤에 가니까 어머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씨앗을 결국 갈무리 하시는 건 어머니시고, 그 아픈 몸을 이끄시고 그날도 땅콩을 선별하고 계셨어요. 그러시면서 이게 이제 농사를 얼마나 지을지 모르겠다. 그래 왔다 갔다 말 들었다. 이래서 제가 사진에 꼭 어머니 올려드리고 싶었어요. 결국 씨앗을 지키는 건 여성 농민의 어떤 그런 힘이더라고요. 자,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씨앗이 이제 가을 되면 이렇게 갈무리가 되고, 여기 오른쪽 아래 여기가 기장밭입니다. 지정이고, 공준환 어르신 뵈러 갔었는데 저희들이 첫 미리 사전 답사 갔을 때 요렇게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풍에 씨앗이 다 흘러내리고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 저희들이 며칠 있다 오겠습니다 했더니 어르신이 가니까 싹 메고 불로 싹 태웠더라고요. 그래서 한쪽에 조금 남아놨고, 어르신 저걸 왜 태우셨어요? 하니까 손님 온다니까 지저분한 거 안 보일 거라고. 그래서 저희 회원들 난리 났습니다. 빨리 저기 다 뒤져라, 씨앗 있는 거. 그래서 올해 기장을 어르신은 수확을 못 하시고 저희들은 그 모아서 태우기 직전에 거기서 씨앗을 조금 이제 건져서 남해 일단 기장을 찾은 게 저희 올해 사업의 최고 큰 성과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회원들과 씨앗을 조사하고 다니던 걸 저희들은 토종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변현단 선생님께 견학을 갔습니다. 곡성 은흥가 전국의 어떤 토종 씨앗의 최종포, 영구포, 정식포까지 하시는 곳에 가서 이렇게 직접 보고 어떻게 어떤 땅에 그리고 풀을 매지 않고 어떻게 농사를 짓는가에 대해서 직접 보고 이렇게 교육을 하는 시간을 또 가졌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간 씨앗을 저희들이 검증을 하는 과정을 이렇게 이야기를 어떻게 해서 이 씨앗은 덜 여물었고 다 익으면 어떤 색깔이 된다는 이야기까지 해주셔서 회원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laughs> 공부를 하고 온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토종의 생명력에 진짜 반합니다. 다 죽어가던 음성 재래추인데 이 가을에 저희 축제한다고 막 사진을 뒤지다 보니까 요거 이제 그래서 또 사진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또 열려가지고 어느새 이렇게 익어가지고 있는 고추를 보면서 우리 땅에서 오랫동안 살아왔던 이 씨앗의 생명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네, 토종주의에 빠지지 말래 토종으로 꿈을 꿉시다. 저희 남해군 사업단은 이렇게 조사한 토종 씨앗이 또 언니네 텃밭이나 어떤 우리 농부들에게 다시 가서 그게 상품으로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